오월 이십오일 월요일 새벽기도 십 분 묵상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바울이 성전에서 칠 일간의 정결 예식을 하던 중에 소아시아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이방인들을 가르치고 성전에 들인 것에 대해 분노해서 바울을 폭행했습니다. 이것을 지켜본 천부장에 의해 사태는 진정이 되었으며 천부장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러한 소란이 일어나는지를 바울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오늘 말씀처럼 자신을 변호했습니다.
삼 절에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라며 바울은 자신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바울이 말한 출생했고 자랐고 배웠다는 형식은 당시에 자신을 소개하는 일반적인 방법이었습니다. 특히 바울은 자신이 어린 시절부터 예루살렘 성에서 자랐고 유명한 랍비인 가말리엘에게 배웠으며 바리새인이었음을 밝힙니다. 이처럼 바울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고 많이 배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사, 오 절을 보시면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신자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예수님의 찾아오심으로 인해 예수는 구세주며 인생의 주님이라는 것을 전하는 자로 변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왜 하필 바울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가장 율법적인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회심을 하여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완전히 다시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 자신의 의로움을 의지하고 남을 정죄하는 태도는 반드시 깨져야 함을 봅니다. 혹시 우리가 회심하기 전에 바울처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처럼 행동할 것을 요구했다면 그러한 태도는 결코 예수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처럼 바울의 극적인 회심 이야기가 소개되는 것은 바울이 이전에는 존경할 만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이 부르심을 받기 전에 가장 악한 자리에 있었다는 것은 우리의 불완전한 모습의 증인으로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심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바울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변한 것처럼 우리의 죄를 다루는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우리가 죄를 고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바울의 회심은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완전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완벽해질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기독교인을 핍박하던 사람을 하나님의 가장 큰 종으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말해줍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낫거나 못하거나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영원한 기준이고 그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완벽한 거룩함을 생각하면 무엇이 옳고 무엇이 틀렸는지를 잘 아는 것처럼 말하는 우리의 입을 막고 말하기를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을 보실 뿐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상상하는 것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전혀 표현되지 않은 우리의 욕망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변한 것처럼 우리의 죄를 다루는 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며 죄를 벗어나는 것은 우리 혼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이사야 육 장 오 절을 보시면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죄를 보았고 비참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처럼 죄를 의식하는 것, 부족함과 무가치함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완벽한 모습을 갖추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천사 스랍들 가운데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 하나를 집게로 집어들더니 그 숯을 이사야 입에 대었습니다. 이사야 육 장 칠 절을 보시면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우리도 이렇게 자신의 죄를 보고 절망하다가 용서함을 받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오늘 바울의 회심 이야기는 우리에게 신앙에 대한 새로운 마음가짐, 새로운 태도를 갖게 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자신의 편의에 맞도록 하나님을 변경하거나 수정을 하려고 듭니다. 하나님을 내가 필요할 때 나의 목적에 맞도록 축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이미지를 손에 넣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만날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러나 십일 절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처럼 하나님께서 언제나 먼저 주도적으로 찾아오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해야 하고 하나님이 내게 살아있는 중심이 되시지 않는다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택하셔서 자신의 뜻을 알게 하시고 증인을 삼으신 것처럼 우리 모두가 그러한 은혜를 사모하시는 오늘 말씀이 되기를 축원합니다.